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팔월 팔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시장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삼천이백 포인트를 조금은 지켜주었다는 것이 다행했던 시장 흐름이었고, 지금 코스피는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마도 삼성전자 역할이 없었다면 일 퍼센트 이상도 빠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시장 흐름이었고, 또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 두 종목의 흐름이 나뉘었고요. 그리고 방산주의 흐름도 굉장히 좋지 못했습니다. 아울러 오늘 실적 발표가 있었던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이 퍼센트 이상의 낙폭이 있었고요. 전반적인 내용은 조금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빨간불이 많이 보이는 것 같고 몇 개의 종목을 제외하면 그렇게 시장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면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이 각각 천억 이상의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지난 팔월 첫날, 그때 이후로 오랜만에 양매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모처럼 외국인의 천억 이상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기관도 오늘 육백억 이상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이닉스는 오늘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었고요. 물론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한 차례 급락이 나왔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비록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지만 절대적으로 규모 자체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실적 발표가 있었던 NAVER, 이 종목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있었네요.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팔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카카오, 에이피알, 두산에너빌리티, 파라다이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기관도 카카오, 삼성전자, 하이브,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전날 미국 증시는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의 빨간불이 들어왔고 에스앤피 오백은 전날과 거의 비슷했었죠. 그리고 다우지수만 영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조금은 부진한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일 점 오 퍼센트의 상승과 함께 어제는 가장 시장 흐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 일본은 오랜만에 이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대만은 전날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자, 우선 한번 지켜볼 수 있는 것은 어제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 관련주의 흐름이 가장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삼성전자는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고, 전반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불확실성이 조금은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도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전반적으로 시장 흐름은 오늘 좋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삼성전자가 아니었다면 어, 전체 지수는 뭐 일 퍼센트 이상의 낙폭도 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그 안에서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온다는 것은 우리가 내용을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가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는 발표가 있었고 국내 시장에 큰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대만 증시 한 차례 큰 상승이 나왔었고 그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티에스엠씨의 관세는 부과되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전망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날에 이런 부분에 조금은 주목을 했었다면 오늘은 티에스엠씨를 넘어서 전체적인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미국의 상무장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세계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 현재 생산까지 아니더라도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는 투자 계획만 있다고 해도 무관세가 될 것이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도 그 혜택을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있고요. 자, 그럼 반대로 왜 하이닉스는 또 빠지는지 조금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기에 대한 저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자, 과거의 반도체 업종들의 주가 흐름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삼성전자가 최근에 많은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일 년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이게 사실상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온 것인지 그렇게 보기에도 조금은 아쉬운 상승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하이닉스를 보면 올해도 충분히 많은 급등이 있었고 또 심지어 작년에도 삼성전자와 달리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다는 것이에요. 자, 그럼 기대감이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되었고 그게 주가로 나타났다는 증거가 될 수가 있겠죠. 반면에 삼성전자, 비록 최근에 상승이 나왔다고 해도 우리가 반도체 관련주를 바라보는 시각에서 그동안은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 쪽에 대해서 사실상 더 많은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의 위치에서 아무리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공통적인 무관세 이슈가 있다고 해도 그 기대감이 조금 더 삼성전자 쪽으로 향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단지 지금 하이닉스가 조금 더 나쁘기 때문에 어, 주가가 절대적으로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단순하게 생각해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축구선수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선수가 바로 손흥민 선수이죠. 그런데 그 선수는 선수 나름대로 계속 잘하고 있고요. 반대로 조금은 저평가되었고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았던 몇몇 선수들의 기량이 올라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대감은 이런 부분에 조금 더 많은 포커스를 맞춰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움직이지 못했었고 최근에 상승이 나왔다고 해도 그 상승폭은 절대적으로 코스피 지수에 비해서 그리 높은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최근에 무관세 이슈도 나오고 있고 또 애플하고 테슬라 협력 이슈까지 그런 이슈들이 온전히 생기면서 거기에 대한 새로운 기대감이 조금 더 크게 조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의 시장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비슷한 예시로 카카오와 NAVER, 저는 이 종목도 비슷하게 바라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제는 카카오의 실적 발표가 있었고 그 뒤로 주가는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네이버는 오늘 실적 발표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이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사실상 기대감 측면에서 지금의 주가를 한번 이해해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사실 기대감 측면에서 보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실적이 부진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고 플랫폼 기업들의 실적하면 당연히 네이버지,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깔려 있었거든요. 그런데 뚜껑을 열어봤을 때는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실적이 나왔고 또 에이아이 쪽과 관련해서 우리가 조금은 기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재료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카카오톡을 개편할 것이고 거기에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수익성을 올리겠다는 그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기대감을 뛰어넘는 실적이 나왔고 또 카카오톡을 개편해서 새로운 수익성을 추구하겠다, 이런 뉴스들이 주가에 큰 탄력으로 작용이 되었고요. 반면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역대 최대치라고 하죠. 하지만 조금만 뉴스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이미 칠월 초부터 꾸준히 역대 최대치를 달성할 거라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역대 최대치였지만 예상됐던 실적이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예시로 들어볼까요? 한 반에 삼십 명의 학생이 있는데 항상 일, 이 등 하던 학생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 학생에 대해서 지금도 기대감을 갖고 있을 것이고 또 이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리고 내년에도 기대감을 가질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성적이 십오 위권 밖에 있던 학생이 갑작스럽게 성적이 상승했고 뭐 이십오 위에서 칠 위가 되었다, 이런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에 있어서는 이 등 하던 학생이 일 등을 하는 것보다 이십오 등에서 칠 등이 되었던 그 학생에 대한 시각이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예시가 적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비교적 네이버에 비해서는 카카오에 대한 실적은 여전히 조금은 부정적이었고 그런 면을 조금은 돌릴 수 있었던 실적 발표가 나왔었다. 그리고 하반기에 카카오톡 개편을 통해서 에이아이 수익성을 끌어올리겠다 라고 했던 것이 굉장히 주요하게 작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네이버와 카카오 조금은 비슷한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저는 하이닉스라든지 또는 오늘의 네이버까지 하반기에는 여전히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업들이 갖고 있는 기대감과 재료가 있잖아요. 네이버는 뭐 에이아이 정책 기대감이 있고 또 하이닉스는 여전히 부족한 에이치비엠 시장, 그런 점들은 여전히 하반기에 기대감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럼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통해서 몇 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눈에 띄게 빠지는 종목들이 바로 방산 관련주예요. 방산 관련주 세 종목이 급락을 하고 있고 엘아이지 넥스원은 무려 십사 퍼센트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르면 다음 주쯤에 미국과 러시아의 정상회담이 잡혀 있습니다. 거기서 지금 종전 논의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종전 논의가 시작이 된다면 당분간은 방산 관련주에 대해서는 약간의 모멘텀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선제적으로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고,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길게 본다면 지금 나토 회원국이라든지 또 국내도 방위비를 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국가들이 점진적으로 지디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그 이상을 국방비로 책정하겠다는 발표가 있었고, 물론 기간상으로 보면 굉장히 긴 기간이죠. 하지만 이런 부분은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충분히 주가를 조금은 떠받칠 수도 있는 하나의 좋은 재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 관련주는 최근에 조금은 급락이 나왔으니까 일단은 미국과 러시아의 정상회담을 통해서 그 일정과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을 더 본다면 삼성전자 value chain에 있는 두산 테스나도 팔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기판기업 심텍도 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두 기업은 큰 틀에서 보면 삼성전자의 바운더리 안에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실적이 잘 나온 기업들이 상위권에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주가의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지금의 실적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다가올 삼 분기, 사 분기 그때도 실적 개선이 기대가 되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중요하게 보신다면 종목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한 주도 정말 빨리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는 주말 쉬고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